오, 엄청납니다, 엄청나. 네, 오늘은 한 빌딩에 왔습니다. 빌딩 횡주관 청소고요. 저와 함께 현장을 살펴보시죠. <laughs>
네, 안녕하세요. 아유, 오래간만입니다. 예.
진짜 오랜만에.
예. 아, 진짜 너무 오랜만에 보네.
아, <laughs> 그러니까.
예.
자, 오늘은 빌딩 메인 횡주관 작업입니다. 현장을 한번 가볼까요?
여기,
요, 요 라인?
요, 예, 요, 요, 요게, 요 오는 라인이 좀 잘 맥히더라고요.
저 라인이요? 응, 응, 응. 육삼.
예.
어.
육삼하고 커피하고 생선금 다 예.
자, 오늘 이 등을 뜯고 여기 안에 이제 메인 횡주관을 청소하도록 하겠습니다. 드라이 전동 드릴 주세요. 횡주관이 보이시죠? 지하는 중고 서점이고요. 책이 많기 때문에 작업할 때 튀면 안 됩니다. 뭐 하수가 쏟아져서 적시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는 좀 신경을 써서 작업을 해야 되는 곳이고요. 그래서 보양을 좀 철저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상가들이 영업을 하기 전이고요. 어후. 와, 엄청난데? 와, 어, 물이 넘는데? 저기 샤프트 한번 가져와야겠는데?
샤프트요?
어.
네, 가져올게요.
물이 너무, 물이 너무.
작업등이 요거 안, 안 되네요.
응, 응, 일단 알았어요. 어, 지금 물이 열자마자 막 쏟아져가지고 바로 작업이 안 될 것 같습니다. 음. 저기 안쪽에서 와서 네, 저쪽 라인 만나서 네, 오른쪽으로 형성해서 주차, 지하 주차장을 지나서 네, 나가는 구조거든요. 여기는 저희가 지금 일 년마다 정기적으로 관리하고 있거든요. 자, 돌려요! 어, 정말 떨어지네. 일단은 청소를 시키는 게 급선무입니다. 일단 물이 빠져야 돼요.
오, 엄청납니다, 엄청나. 스톱! 일단 한번 뺄게요. 일단 물은 더 안 남는 거 보니까 일단 통수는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요. 근데 이 배관 안에 기름이 엄청 많이 차 있습니다. 여기는 어, 꽤 큰 빌딩인데 전체가 다 식당이거든요. 아. 자, 세척 시작하겠습니다. 세척 시작하겠습니다. 네. 저기 한 사람, 한 사람은 어디까지 갔는지 확인해줘요.
나가 있어요. 소리 들어, 들어봐요. 그 끝단까지 가면은 알려줘요.
지금 거기 주차장 지나서 아예 벽으로 들어갔어요?
네, 들어갔대요.
자, 이제 다시 이 번 카운터 쪽으로 한 번 더 세척하겠습니다. 자, 노즐 전 일구로 바꿔주세요.
일육구로요?
네. 지금 저쪽으로, 어? 저 두 번째 기둥에서 저쪽으로. 그리고 여기 하나 있거든, 한 줄기.
여기 하나 있고 저쪽 끝에 하나.
어, 어, 이쪽은 좀 태웠고. 아까 그 저기 카운터까지 가나 봐봐. 어, 이제 마지막에 여기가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여기 끝단이야, 지금. 소재고요. 그럼 다 된 거지? 오케이. 이제 끝이 보입니다. 보이시나요? 보이시나요? 청소가 아주 잘 됐죠? 수위가 엄청 떨어졌습니다. <laughs> 어떻게 또 이렇게 구독자님과 함께 뚫으니까 많이 힘들지 않고 재밌네요. 자, 커터 컷 주십시오. 예. 자, 비닐 이제 떼겠습니다. 이렇게 마감도 잘 했습니다. 그러면 또 일 년 정도 후에 <laughs> 또 오도록 할게. 네, 등까지 다 설치를 했고요. 오늘 복합상가 메인 횡주관 고압세척 작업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영상을 끄고 나서 천천히 장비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수구공식티비였습니다.